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나로원장입니다. 여러분은 두 개의 사진 중에 어떤 할아버지가 더 젊어 보이고 더 재밌게 사는 것처럼 보이실까요? 이 할아버지가 웃고 있고 이 할아버지가 구부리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왼쪽의 할아버지가 더 재밌게 사는 것처럼 보이진 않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에게는 할아버지의 입은 옷, 특히 이 빨간 바지가 여러분에게 눈에 띄었다면 그러면 이 할아버지가 뭔가 조금 더 시대의 흐름, 자신의 나이에 맞는 그런 행동을 하기보다는 더 재밌게 살지 않을까 이런 식의 긍정적인 평가를 내릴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deviation이라고 부르거든요. via라는 단어는 영어에서 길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벗어난다 이런 의미에서 deviation이라고 하면 길에서 벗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런 통계에서 mean이라고 하는 게 중간값을 의미하거든요. 딱 절반. 여기서 middle 보이시죠? 중간값에서 벗어나는 것들을 전부 다 deviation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요만큼은 one standard, two standard, three standard deviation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벗어나는 것, 우리말로는 일탈이라고 보통 많이 번역을 하는데요. 그런 일탈에 대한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t is not new to anyone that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가주어, 진주어 구조가 되겠습니다. 진주어 자체가 그 누구에게도 새로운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뭐 뉴스거리도 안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니까요. 자, 뭐가요? We judge others. 우리가 사람들을 판단하는데 based on 뭐에 기반해서요? 그들의 옷을 기반으로 해서 평가한다라고 하는 것 새로운 일이 아니죠. In general, 일반적으로 연구가 이렇게 나오고요. 연구가 문장의 주어, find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어떤 연구인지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주어 없이 동사 바로 나온 걸로 봐서 주격 관계대명사가 studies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이러한 판단들, 그러니까 옷으로 사람들을 판단하려고 하는 이러한 판단을 조사한 연구들이 알아낸 바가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목적어절로 이어지고 있죠. 사람들은 prefer, 더 좋아한다는 겁니다. 옷인데 어떤 옷이에요? That matches expectations. 어떤 기대에 알맞는 옷이어야 해요. 그죠? 그런데 with one notable exception 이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기대에 알맞는다는 것은 너무 too much로 deviation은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외과 의사가 스크럽, 그러니까 수술복을 입고 있긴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작은 소년이 있는데 소년이 파란색 옷을 입어요. 뭐 이런 기대감은 있잖아요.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 건 있으면서 즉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고요. 그런데 한 가지 눈에 띄는 예외가 있으면 더 좋다라는 겁니다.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빨간 배경의 그 할아버지가 비키니를 입고 있었다면 여러분은 조금 민망해하거나 불쾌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대로 옷은 갖춰 입었지만 거기에 주목할 만한 예외를 하나 두었죠. 할아버지들은 보통 빨간 바지를 입지 않으려고 할 텐데, 할아버지들은 보통 그렇게 하얀 운동화 신지 않으려고 할 텐데, 그런 예외가 딱 적용되는 순간 그 사람이 굉장히 자신감 있어 보이고 좀 더 재밌게 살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을 줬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one notable exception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련의 연구였는데요. 그 연구가 여기 보면 explored라는 동사로 바로 이어지는 겁니다. 어떻게 알았냐면요. publish는 원래 3형식 동사인데 여기에서 출간된 연구, 발표된 연구 이렇게 PP로 쓰였다는 걸 알 수 있게 되었거든요. Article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여기선 기사로 쓰였고요. 2014년 6월에 있었던 실험이었고 연구였고 그거는 Journal of Consumer Research라고 하는 곳에 실렸던 기사인데요. 거기에 일련의 연구들이 뭐를 explore, 탐구하고 연구했냐면 observers' reactions to people, 사람들에 대한 그 관찰자들의 반응을 연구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주어 없이 주격관계 대명사 와 있는 거 보이죠? Broke established norms only slightly. 앞에서 뭐라고 했었죠? One notable exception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예외가 약간은 있는데 그런데 그 예외가 기존의 관념들을 이런 의미에서 establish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기존의 규범 같은 것들을 깨는 그런 사람들한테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런 실험을 했다는 겁니다. A series of라고 했으니까 일단 두 개 이상은 설명하지 않을까 여러분 기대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in one scenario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는데요. 그 남자는요, black tie affair. 그러니까 정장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저기 여기 지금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 사람들처럼 전부 다 이렇게 black tie를 하도록 그리고 이렇게 정장을 입도록 기대가 되어 있는 그런 이벤트였는데 그 사람이 뭐라고 간주가 되냐면 was viewed as having higher status and competence. 그 사람이 더 높은 지위를 갖고 있나 보다. 그리고 자신감도 있고 되게 유능한가 보다 라고 생각하게 만들 때는 언제였냐면 wearing a red bow tie. 다시 말하면 정장은 다 입고 있었어요. 그런데 딱 하나의 exception, 뭐만요? 요렇게 붉은색으로 bow tie를 하게 되니까 이 사람이 훨씬 더 자신감 있어 보이고 유능해 보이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이 사람이 더 지위가 높은가 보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평가하게 되는 요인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red bow tie라고 하는 약간 약간 그 규범에서 벗어난 거잖아요. 뭐라고 해볼까요? 규범에서 벗어난 걸 deviation이라고 한다 그랬죠? 이런 slight deviation이 더 긍정적인 평가를 받게 하는 요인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 연구자들은 또한 알아낸 바가 있는데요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that절 한번 읽어보면 좋겠죠. Valuing uniqueness. 여기서는 동명사 주어로 쓰여서요. value가 가치 있다고 여기다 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독특함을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뭐를 증가시켰냐면 audience 멤버들의 ratings, 평가를 올려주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뭐에 대한 평가냐면 status and competence, 어떤 지위, 신분과 지위에 대한 평가, 그 사람이 얼마나 능력 있는지에 대한 평가고 그 지위와 능력은 누구의 것? 교수의 것이죠. 어떤 교수냐면요. who 하면서 다시 주격관계 대명사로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Wore red sneakers while giving a lectures. 교수라고 하면 보통 나이가 좀 있게 마련이고 그리고 사회적 지위와 신분이 높은 사람인데 그런데 그 사람이 빨간 스니커즈라고 하는 앞에서 얘기했던 약간의 deviation을 주니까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좀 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좀 더 유능한 사람인가 보다. 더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인가 보다. 이런 식으로 평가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uniqueness라고 하는 건 결국엔 red sneakers를 말하는 거고 교수에게서는 사실 기대하기 어려운 복장이잖아요. 근데 이런 독특함이 생겼을 때 사람들이 되게 유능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scenario 바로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 결과가 여러분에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이냐면 여기서는 시사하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되겠고요. 뭘 시사하는 바냐, 암시하는 바가 뭐냐면 사람들은 이렇게 약간 일탈에서 벗어나는 것, from the norm이라고 돼 있죠. 규범으로부터 약간 벗어나는 것을 judge A, 여기가 A죠. 여기가 A죠. 그 다음에 B as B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A를 B라고 평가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규범으로부터 약간 벗어나는 것을 긍정적이다라고 여긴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것들이 suggest that 역시 시사하다, 암시하다 이런 의미고 이때 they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slight deviations from the norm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규범으로부터 약간 벗어나는 것이 어떤 점을 시사하고 암시하고 보여주기 때문이냐면 그 약간의 규범의 변형을 보여주는 그 사람이 굉장히 강력한 사람이구나, 힘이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뭐 할 정도로 충분히요. enough라고 하는 부사는 형용사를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고 to부정사 할 정도로 충분히 powerful하다 이렇게 해석해주면 됩니다. To risk the social cost of such behaviors. 예를 들어서 모두가 다 검정색 넥타이를 하고 있는데 혼자 빨간색으로 변형을 줬어요. 교수인데 사회적 지위가 있는 사람인데 빨간 스니커즈라고 하는 다소 과감한 드레스 코드를 깨트리는 행위를 한번 했다고 해봅시다. 그런 행동들이 사실은 사회적인 어떤 비용, 여기서 말하는 사회적 비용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표현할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사람은 왜 빨간 운동화를 신었지? 어울리지 않는데? 까만 색깔 넥타이를 해야 되는데 왜 까만 색깔 넥타이를 하지 않았지? 이런 식의 사람들의 어떤 시선도 부담스러울 수 있을 거고 사람들이 비난할 수도 있고, 그런데 이 사람이 그런 것들을 리스크, 기꺼이 위험을 감수했다는 건 아, 저런 시선이나 비난 같은 거를 신경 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유능한 사람인가 보다. 굉장히 사회적 지위가 높아서 다른 사람의 평가로부터 자유로운가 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slight deviation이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요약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결과가 무엇을 보여주고 있냐면요 하면서 that절 이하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사람들은요, 어떠한 개인을 긍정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어떨 때요? 그 개인이 only slightly, 약간만 challenges, 도전했을 때요. 규범을. 근데 뭐에 대한 규범이냐면 이게 되는 거죠. What people should wear. 사람들이 입어야 하는 게 뭐냐? 뭘 입어야 하는가? 말하자면 약간 드레스 코드 같은 거죠. 드레스 코드 같은 것들에 대한 규범에 도전했을 때, 너무 심하게는 아니고 약간 도전했다라는 게 여기서 중요 포인트입니다. 그랬을 때 그 사람을 긍정적으로 여긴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이 글은 judging, 판단하는 거죠. 사람들을 judging 그런데 by clothes, 옷으로 평가하는 거죠. 옷이라는 표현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처럼 이렇게 좀 정장으로 갖춰 입는 옷은 attire이라고도 표현하거든요. 네, 같은 표현으로 가져갈게요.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을 판단하는데 판단할 때 어떻다는 거예요? 더 좋아한다는 거죠. Preference for 규범을 좋아하는데 아, 풀어 쓰지 말고 일단 뭐를 더 좋아하는지 slight, 여기가 중요한 거죠. Slight deviations. 약간의 규범을 좋아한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약간의 규범이라고 하는 것은 규범을 지키기는 하는데 그런데 with 뭐는 있어야 되는 거예요? One notable exception. 한 가지 예외 정도만 있을 때 그런 약간의 일탈을 사람들이 좋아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연구를 했더니 시나리오가 두 가지였죠. 하나는 모든 사람들이 black tie를 할 때 어떤 사람만 red bow tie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red bow tie를 하게 되었을 때 이 사람이 결국 뭐라고 평가가 된다는 거예요? 아, 굉장히 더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이구나. 그렇죠? 그리고 competence, 더 자신감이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에서는요. 역시 professor가 어떻겠죠? 네, professor with Red sneakers라고 했었죠. 빨간 색깔 운동화를 신게 되었을 때 그 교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었어요? 네, 역시 increased ratings라고 표현했었죠. 그 사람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올라가더라. 물론 그 평가는 다시 얘기했을 때 status에 대한 평가였죠. 신분에 대한 평가였고 그 사람이 얼마나 유능한가, competence에 관한 평가, competence에 관한 평가일 텐데 이런 것들이 상당히 증가했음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red bow tie를 하는 것을 본문에서 uniqueness라고 표현했었죠. Uniqueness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여기서 말하는 exception과 같은 의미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 글을 한번 요약을 한번 해보면요. 네, 요약을 해보면 사람들은요, view로 한번 가볼까요? View A as B입니다. 약간의 deviation, 일탈을 하는 것을, 근데 이 deviation이 from 뭐 본문 한정으로는 clothing norm이죠. 옷을 입는 규범에 관한 거기에서부터 약간 벗어나는 것을 as more positive, 더 긍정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그 긍정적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뭐를 indicate, 나타내주는 거나 다름없냐면 그 사람이 굉장히 자신감이 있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더 높은 지위라고 했으니까 power이라고 해볼까요? 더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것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